하루 한 편 말씀과 동행하는 위로의 여정, 위로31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아멘. 가난한 아프리카의 나라 케냐에서도 가장 가난한 빈민촌이 있는 나이로비에서 매일 쓰레기를 뒤지며 사는 아이 중 한 명의 이야기입니다. 학교나 공부는 꿈도 꿀 수 없어 매일 쓰레기를 뒤지며 먹을 것과 고철을 줍던 아이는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범죄 조직에도 들어갔습니다. 마약 밀매를 하며 자신도 마약 중독에 빠져 죽을 뻔한 위기도 맞았지만 그러던 중 쓰레기통에서 한 권의 책을 발견했고 그 책을 통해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청년이 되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영국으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영국은 나이로비 빈민 출신이라는 이유로 비자를 발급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청년은 포기하지 않고 6년간의 소송으로 결국 비자를 발급받았고 맨체스터 대학교에 들어가 국제개발학 석사 과정까지 마치며 자신의 꿈을 이루었습니다. 아이에게 맨체스터 대학교라는 명문을 졸업하고자 하는 꿈을 심어준 것은 매일같이 쓰레기 더미를 뒤지다 우연히 발견한 맨체스터 대학교 입학 안내 책자였습니다. 쓰레기 더미에서 찾은 한 권의 책이 평생의 꿈이 되었듯이 어두운 인생을 밝힐 수 있는 것은 성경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말씀을 붙잡고 빛을 찾으십시오. 그 안에 있는 진리의 빛을 놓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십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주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비침을 늘 고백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극동방송과 함께하는 위로 31일이었습니다.